풀어도 될까요?
예.
오, 사람 죽겠네.
너 골팽이 돌아. 아,
아, 나 참나. 그렇게 잡아보고 싶더니 못 잡더니 이거 갖고 잡네. 안 돼, 글로 가지 마. 안 돼. 아, 나 미쳐버리겠다, 진짜.
거기서 뜰채질 해야 되겠네. 이쪽으로 와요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아, 죄송해요. 선생님 줄 걸었다. 안 돼, 댓글. 죄송해요. 아, 사장님 죄송합니다.
아주 정말 제대로 보는구만.
아, 계속 절로 가 어떡하지?
아, 거기서 뜰채질 좀 해봐.
저기서 잡아야 되겠다.
거기서 뜰채질해.
아, 죄송해요. 아, 팔이 아파서 못 잡고 있겠어. 아, 눈물 나.
천천히 해요, 천천히. 여기서.
천천히. 뭐야?
점탱이.
아니야.
또 한다, 글로.
방어야, 맞아. 아유, 미끄럽다.
아, 아, 눈물이 다 나. 아, 창피해.
나.